안녕하십니까, 리스특공대 이석영 팀장입니다. 자, 오늘 차량 이렇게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나와 있는데, 오늘의 차량은 바로 남녀노소 호불호가 가장 없다는 모델이죠. 쿠페형 세단의 원조 차량이라고 불리우는 벤츠의 CLS 450 4matic 모델입니다. 이 차량 먼저 차량가부터 말씀드릴게요. 차량가가 22년식, 23년식 계속해서 연식 변경을 거듭하면서 차량가가 조금씩 많이 오르게 되었어요. 지금 차량가 23년식 기준 1억 2,160만 원의 차량으로 상당히 고가의 차량에 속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고가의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판매량이 상당히 높은 모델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유니크한 외장 디자인뿐만 아니라 빵빵한 옵션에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오늘 이 차량 제 채널에서 여러 번 소개해드렸지만 다시 한번 이 차량의 유니크한 디자인, 옵션 살펴보면서 또 지금 구매 적기이죠. 바로 이 차량 최대 할인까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LS 450 차량의 아이덴티티는 일단 스포츠 쿠페형 세단으로 자리를 잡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고급스러운 이미지보다는 스포티하고 날렵한 이미지를 중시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닛이 앞으로 살짝 튀어나온 모습에서 파워돔으로 쫙 라인이 그어가 있으면서 스포티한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고요. 그 이외에도 AMG 라인 body kit이 적용되어서 하단 범퍼 쪽도 조금 더 공격적인 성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그릴 보시면 벤츠의 새로운 그릴이죠. 스타 그릴이 정착되어 있는데, 사실 CLS 450 모델은 파나메리카 그릴, 즉 세로 그릴로 변경 요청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 차량의 아이덴티티, 스포티함과 더 잘 어울리기도 하고, 원하시는 분들은 저 이석영 팀장이 서비스 깔끔하게 해서 출고해드리니까 말씀만 해주시면 멋진 세로 그릴까지 장착해서 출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의 하이라이트 바로 측면입니다. 이 차량은 딴 건 볼 필요가 없고요. 바로 B 필러에서 C pillar, roofline까지 쫙 내려오는 이 쿠페형 디자인 하나 때문에 구매를 한다고 할 정도로 측면 디자인이 정말 깡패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물론 뭐 경쟁 차종으로는 뭐 아우디의 A7 뭐 이 정도 될 텐데, 이 벤츠만의 B pillar, C pillar 디자인은 따라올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다음 개인적으로 저는 휠 디자인도 상당히 마음에 드는데요. 휠 사이즈는 일단 20인치, 벤츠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휠인 마차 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살이 정말 많은 그러한 디자인으로 구성됨으로써 살짝 럭셔리해 보일 수도 있지만 이 차량의 스포티함과도 정말 잘 어울리고요. 그리고 20인치라는 사이즈는 이 차량의 뭐 휠베이스나 전장에 비해서 조금 더 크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큰 휠이 들어감으로써 조금 더 고성능, 스포츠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후면에서는 먼저 얇고 가느다랗게 빠진 테일 램프가 이렇게 스포티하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는 어떠한 크롬 가니쉬 처리 없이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후면에서는 그리고 이 차의 스포티함을 한껏 일깨워줘 이렇게 스포일러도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으니까 뭐 따로 스포일러를 달거나 하실 필요 없이 디자인이 완성형으로 나와 있다, 이렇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늘 차량은 보시는 것처럼 실내는 브라운 시트입니다. 브라운 시트나 베이지 시트를 선택하시게 되면 42만 원의 유료 옵션 추가 비용이 붙게 되지만 브라운 시트가 상당히 밝은 톤의 브라운이기 때문에 상당히 매력적이고요. 그리고 베이지 시트 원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베이지 시트도 원하시는 분 말씀해 주시면 저 이서영 팀장이 빠른 출고로 안내 드리겠습니다. 근데 CLS450 모델의 한 가지 특이한 점은 바로 블랙 시트를 선택하셔야지만 이 핸들이 지금 이런 가오리 원형 핸들이 아닌 D컷 스포츠 핸들로 들어간다는 점, 이게 좀 아쉽긴 한데 브라운 시트나 베이지 시트를 꼭 원하신다 하시면 핸들을 조금 포기하시고 원하시는 시트 색상으로 가져가시면 되고, 아니면 블랙 시트도 괜찮다, 그리고 나는 스포츠한 D컷 핸들이 마음에 든다 이러면 블랙 시트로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고가의 차량답게 옵션도 빵빵한 모델입니다. 뭐 당연히 열선 핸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메모리 시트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라던가 around view 전부 다 들어가 있고, 오디오 시스템도 벤츠에서 자랑하고 있는 부메스터 오디오 서라운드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 차량은 파노라마 선루프는 아닌 일반 선루프만 적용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보통 이 CLS 차량 구매하실 때 많은 분들이 이 디자인에 현혹되어서 이 차량을 선택해 주셨지만 공간성 때문에 많이 망설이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뒷자리에 앉아 있는데 사실 이 차량 공간성이 좋다고 하면 그건 거짓말이에요. 물론 CLS 클래스답게 legroom은 적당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지만 아무래도 외장 디자인이 쿠페형 라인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뒷자리의 헤드 공간은 상당히 많이 비좁은 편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파노라마 선루프가 아닌 일반 선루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뒷자리 공간은 많이 협소하고 개방감도 많이 부족하다. 만약에 4인 가족 기준이라면 자녀분들이 아직 어리다, 뭐 초등학생이나 유치원생이다 하는 정도면 충분하겠지만 중학생 이상의 자녀를 둔 분들이시라면 패밀리카로는 조금 공간성은 많이 부족한 모델이다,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벤츠 CLS450 4matic 차량 디자인 하나는 정말 깡패인 것 같은데 오늘 옵션, 디자인, 공간성까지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제 마지막 하이라이트 남아있죠? 이 차량 프로모션이 지금 상당히 좋습니다. CLS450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번 달, 다음 달 기회 놓치시면 안 돼요. 프로모션 바로 가격으로 공개해 드릴 텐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차량가 1억 2,160만 원에서 프로모션 무려 2천만 원 이상 진행되고 있습니다. 물론 원하시는 색상에 따라서 재고에 따라서 할인율이 조금은 달라질 수 있지만 기본 2천만 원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재고 수급량도 상당히 적습니다. 원하시는 색상 거의 모든 색상에서 즉시 출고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절호의 기회 놓치지 마시고 저희 이서연 팀장에게 연락 주셔서 최대 프로모션 가장 합리적인 견적으로 출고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차종 CLS450 이외에도 지금 연말로 다가오면서 BMW, 벤츠, 아우디 할 거 없이 할인율이 점점 상승하고 있습니다. 차량 구매 적기인 시기인 만큼 저 이서연 팀장이 발빠르게 빠른 출고로 안내드릴 수 있으니까 수입차, 국산차 할 거 없이 전차종 리스와 장기렌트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전화 한 통 주시면 저 이서연 팀장이 빠르고 만족스러운 출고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리스특공대 이석영 팀장이었습니다.